안녕하세요. 이번 영상은 필리핀 보홀로 여행을 오시는 분들께 필요한 정보를 공유하는 영상입니다. 필리핀 보홀은 필리핀의 자연과 문화, 모험 등을 다양하게 해볼 수 있는 필리핀 최고의 여행지 중 한 곳입니다. 보홀은 필리핀 세부로부터 약 2시간이면 배를 이용해서 갈 수도 있지만 한국에서 직항도 있어서 마음만 먹으면 접근하기 좋은 곳이기도 합니다. 보홀은 제주도 2배 크기의 섬으로 팡라오섬과 보홀 본섬으로 이루어져 있으며 유명 관광지로는 팡라오의 알로나비치와 보홀섬의 초콜릿힐, 안다비치 등이 있습니다. 그래서 보홀을 여행하신다면 크게 육상 투어와 해상 투어 두 개로 액티비티가 나누어지며 육상 투어의 경우 보홀 본섬을 돌아다니며 여러 명소를 방문해보게 됩니다. 보홀 육상 투어는 다양한 명소를 하루에 둘러볼 수 있어 많은 관광객들에게 인기가 많은데 많은 분들이 좋아하시는 장소를 유형별로 안내드리겠습니다. 첫째 액티비티한 투어들입니다. 1. 보홀 투어의 꽃 짚라인입니다. 로복강 120m 위를 가로지르는 짚라인을 타며 짜릿한 경험을 할 수 있습니다. 짚라인은 총 2회를 탑승할 수 있으며 편도 520m, 480m로 총 1km의 하늘을 날아볼 수 있답니다. 2. ATV 투어입니다. 초콜릿 주변을 ATV를 타고 다니며 초콜릿길을 배경으로 재밌는 사진도 가이드가 찍어드리고 신나게 달려볼 수 있는 시간도 만들 수 있어 추천드립니다. 3. 하늘에서 타는 자전거입니다. 초콜릿 힐 주변에 위치해 있으며 스릴 넘치는 하늘에서 타는 자전거 등을 즐길 수 있습니다. 4. 로복강 패들보드는 야자수가 멋진 로복강에서 패들보드를 타고 유유히 즐기는 투어로 투어 시간은 약 1시간입니다. 둘째 힐링 코스입니다. 1. 로복강 투어는 배를 타고 강을 따라 이동하며 주변의 열대 우림과 강변 마을을 구경할 수 있습니다. 크루즈 중에는 현지 음식이 제공되며 라이브 음악 공연도 즐길 수 있습니다. 투어 시간은 약 90분입니다. 2. 반딧불 투어는 정말 특별한 경험이에요. 이 투어는 저녁에 진행되며 맹그로브 숲을 배경으로 반딧불이 빛나는 모습을 감상할 수 있어요. 보홀에서 가장 인기 있는 반딧불 투어 장소는 로복강, 노아이강, 아바탄강인데 투어 시간은 약 30분에서 1시간 정도입니다. 포인트는 반딧불과 별을 보는 것입니다. 3. 초콜릿힐은 세계 10대 불가사의에 꼽혔던 곳인데 초콜릿 언덕은 필리핀 보홀주에서 관찰되는 유충이랍니다. 건기 동안 풀이 말라 비틀어져 갈색을 띠는데 이때 언덕이 마치 파우더를 입힌 초콜릿처럼 보인다 해서 초콜릿 언덕이라는 이름이 붙었답니다. 초콜릿 모양의 언덕들이 펼쳐진 독특한 자연 경관을 감상할 수 있답니다. 4. Man-made forest입니다.
1960년대 필리핀 정부가 산림 육성 정책과 홍수 방지 목적으로 만든 2km 길이의 인공숲이며 마호가니 나무가 숲의 대부분을 차지하고 있어 마호가니 숲이라고 불리기도 합니다. 도로에서 촬영하시는 포인트인데 차량을 조심해야 합니다. 이 외에도 다양한 코스가 있고 다양한 투어 방법이 있습니다. 대부분 차량을 이용하지만 스쿠터를 이용해서도 투어를 할 수 있답니다. 다음은 보홀 해상 투어인데 해상 투어 또한 다양한 체험을 할 수 있어서 꼭 해볼 액티비티들이 많습니다. 1. 고래상어 투어. 예전엔 세부 오슬롭에서만 볼 수 있었지만 이젠 보홀에서도 고래상어와 함께 수영할 수 있는 특별한 경험을 할 수 있어요. 아침 일찍 고래상어가 먹이를 먹으러 올라오는 모습을 가까이서 볼 수 있답니다. 2. 발리카삭 호핑 투어이며 팡라오섬에서 출발하여 발리카삭 섬에 도착하면 아름다운 산호초와 다양한 해양 생물로 유명해요. 스노클링을 하며 바다 거북이와 물고기들을 가까이서 관찰할 수 있습니다. 또한 새벽에 발리카삭을 가다 보면 돌고래가 헤엄치며 이동하는 장면도 볼 수 있어서 누구나 좋아합니다. 단, 발리카삭에 배가 들어가기 위해 방파가 작아 엔진 소음이 클 수 있으니 귀가 약하신 분들은 귀마개를 가져오시면 좋습니다. 3. 버진 아일랜드랍니다. 발리카삭 투어 중에 버진 아일랜드도 방문하게 되는데 이곳은 맑고 투명한 바닷물과 아름다운 경치로 유명합니다. CF 장소로도 유명하며 사진 찍기 좋은 장소이므로 사진 찍는 걸 좋아하시는 분들은 따로 드레스를 준비하셔도 좋습니다. 4. 나팔링 포인트인데 팡라오섬에 위치해 있으며 안 타고 정어리떼와 산호, 바다 절벽 등을 즐길 수 있으니 배 타는 게 힘든 여행객에게는 최고의 장소라고 보여져요. 다이빙을 저렴하게 즐기기에도 좋은 곳이니 꼭 방문해 보시길 바랍니다. 필리핀 내에서도 멋진 해변과 비치, 자연경관까지 다 볼 수 있고 보홀에서 제일 유명한 알로나 비치엔 한국, 중국, 일본, 필리핀, 서양 음식점들까지 다양한 레스토랑들도 있어서 관광, 먹거리, 즐길거리까지 재밌는 보홀섬으로 놀러오세요. 추가적으로 궁금하신 점은 DM이나 댓글 남겨주시면 도움드리겠습니다.